자, 끝. 방귀가 자꾸 나와. 방귀가 자꾸 나와. 오늘 주제는 방귀네요. 자, 이거 누나책. 대원이는 아빠랑 백화점에 갔어요. 내일이 엄마 생일이거든요. 멋진 선물을 살 거예요. 대원이는 들떠서 어깨가 실룩실룩, 엉덩이가 들썩들썩.
우리 이렇게 하는.
<laughs> 냄새야!
이렇게.
갑자기 아빠가 창문을 활짝 열었어요.
What?
대원이 방귀 때문이에요. 헤, 미안해 아빠. 대원이 별명은 뿡뿡 대장이에요. 걸핏하면 방구를 끼거든요. 게다가 소리도 엄청나고 냄새도 지독해요. 백화점에 왔어요. 대원이와 아빠는 여기저기 둘러보다가 마음에 드는 목걸이를 찾았어요. 우와, 진짜 이쁘다. 엄마가 무척 좋아할 것 같아요. 목걸이. 이뻐요, 목걸이?
네.
우와. 대원이와 아빠는 주차장에 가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엘리베이터에 탔고 문이 스르르 닫혔어요. 그때였어요. 뿡! 또 대원이가 방구를 끼고 말았어요. 아코! 모두 대원이만 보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뿡! 했대, 대원이가. 주차장에서 대원이가 뾰로통한 얼굴로 말했어요. 자꾸 방귀가 나와서 속상해요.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정말 창피했어요. 아빠가 대원이를 달랬어요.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어요.
엄청 들어갔지?
일로 와. 대원이는 방귀를 참아보기로 마음먹고 방귀를 참는 방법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방귀를 참는 방법 1. 외출하기 전에 배를 문질러 미리 방귀를 많이 끼워두면 되겠다. 2. 방귀를 끼면서 크게 웃거나 손뼉을 치면 내가 낀지 모를 거야. 하지만 냄새는 어떡하지? 3. 벽에 딱 붙어서 방귀를 끼면 냄새가 새어나지 않을 거야. 4. 엉덩이에 힘을 주어 방귀를 참아볼까? 5. 방귀를 참았다가 화장실에 가서 끼워야겠어.
아잉?
다음날 엄마 생일을 축하하러 멋진 식당에 갔어요. 식당에서 같은 반 친구인 고추 만지지 마.
고추 아파.
세빈이를 만났어요. 고추 만지지 마.
벌쩍 들었다.
뭐야 그게. 대원이는 세빈이가 좋았어요. 웃는 얼굴이 정말 예쁘거든요. 대원이는 세빈이에게 손을 흔들었어요. 세빈이도 아니야.
여기 찢어진 거야?
세빈이도 싱긋 웃었어요.
세빈이가 누군데?
세빈이 얘.
방구를 방구 친 거 봐봐.
얘는 대원이.
또
봐봐. 주문한 음식이 나왔어요. 대원아, 샐러드도 좀 먹으렴. 엄마가 샐러드 접시를 내밀었지만 대원이는 이 돈가스만 먹었어요. 돈가스는 바삭바삭 정말 맛있었어요. 그런데 이를 어째요? 대원이의 엉덩이가 근질근질 또 방귀가 나오려는 거예요. 어? 괜찮아, 방귀가 나오지 않게 막으면 돼. 대원이는 엉덩이에 힘을 주고 방귀를 참았어요. 됐어. 이제 화장실만 가면 돼. 대원이는 살금살금 걸었어요. 대원아, 어디 가니? 엄마가 물었지만 대답할 수 없었어요. 살금살금살금 하지만 뿡뿡뿡뿡뿡뿡뿡. <laughs> 대원이는 울상이 되었어요. 방귀를 참아보려고 했는데 소용없었어요. 이제 세빈이를 어떻게 봐요? 엄마가 대원이를 달랬어요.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어. 아빠도 다정하게 말했어요. 방귀를 줄이는 방법을 함께 찾아볼까?
화장실에?
보자. 대원이는 아빠 엄마와 함께 방귀를 줄이는 방법을 찾아보았어요. 방귀를 줄이는 방법 1.
꼭꼭 씹어 먹는다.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다. 2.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는다. 3. 똥은 참지 말고 그때그때 눈다. 그렇죠? 대원이는 채소도 많이 먹고 음식도 천천히 꼭꼭 씹어 먹었어요. 자기 전에 똥도 많이 누웠고요. 빵빵했던 배도 말랑말랑해지고 마음도 한결 편안해졌어요.
나 말랑말랑한데.
그러네.
나도.
방귀 안 나오겠네?
나도.
내일부터는 방귀가 조금만 나왔으면 좋겠어. 꼭꼭 씹어 먹고 똥도 그대로 놓고 채소도 많이 먹고. 알았죠?
네.
예, 끝.
그럼 또 가져왔어. 오늘 얘기도 재밌었나요?
오늘 재밌게 읽었어요? 예진아, 오늘 재밌게 읽었어요?
네. 그러고 이건 얘도 읽어야 돼.
슈카슈카는 다음에 읽어요. 이제 빠이빠이. 안녕. 안녕, 예진이 안녕. 안녕.
재밌.